오늘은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하기 전에 에너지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에너지란 물체가 가지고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에너지에는 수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빛에너지, 열에너지, 소리에너지, 전기에너지, 화학, 핵, 중력, 탄성, 생물에너지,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에너지는 언제든지 다른 에너지로 변할 수 있어요. 전기포트를 콘센트에 꽂아서 물을 끓일 때 사용되는 에너지는 콘센트를 통하여 들어온 전기에너지죠. 그런데 이 전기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변하여 물을 끓여요. 이처럼 에너지는 끊임없이 변하고 그 형태도 일정하지 않지만 전체의 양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에너지 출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증기와 물과 얼음 있죠. 이 수증기, 물, 얼음은 모두 에이치 투 오 분자로서 분자 구조는 모두 같죠. 분자 배치가 다를 뿐이지. 우리가 얼음을 물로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열을 해야 되죠. 여기서 가열이란 더할 가자에 더울 열자가 써져서 가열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열을 가한다는 거죠. 열 에너지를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을 수증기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끓여야겠죠. 끓이는 것은 마찬가지로 가열입니다. 이제 반대로 수증기를 물로 만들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온도를 낮춰서 열을 뺏어야겠죠. 이것을 우리가 흡열이라고 합니다. 흡열. 마실 흡자에 더울 열자를 써서 흡열입니다. 이제 물을 얼음으로 만들고 싶으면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죠? 냉동실에 집어넣는 거죠. 냉동실에 집어넣으면 물이 열을 뺏겨서 얼음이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수준을 살펴보면 얼음에서 물을 지나서 수증기로 갈수록 에너지의 양이 많아지고 이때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열의 양도 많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선생님, 아까 전에 에너지의 종류는 무척 많다고 했는데 왜 여기서는 굳이 열의 양만 따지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겠어요. 에너지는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데 얼음, 물, 수증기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는 다른 에너지는 거의 변하지 않고 어떤 에너지만 변했죠? 열 에너지만 변했죠. 그래서 원래 에너지의 양과 열의 양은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다른 에너지는 변하지 않고 열 에너지만 변하기 때문에 에너지의 양은 열의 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에너지 방출과 에너지 흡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에너지 중에서 다른 형태의 에너지는 변하지 않고 열 에너지가 주로 변할 때 열 에너지를 방출시키는 것은 우리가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아까 배웠던 가열과 발열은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가열은 열을 가하는 것이고 발열은 열을 방출하는 것입니다. 차이를 잘 모르겠나요? 열을 가한다는 것은 그 물체에 열을 준다는 것이고, 발열이라는 것은 그 물체가 열을 주변으로 퍼뜨리는 것을 발열이라고 합니다. 에너지 흡수가 일어나는 반응은 흡열 반응이라고 하겠죠. 다른 형태의 에너지는 변하지 않고 전기 에너지가 주로 변할 때 전기 에너지가 방출되면 우리가 방전이라고 하겠죠. 뭐 에너지가 흡수가 되면 감전이라고 하나요? 선생님이 지금 열에너지 방출의 예와 열에너지 흡수의 예를 몇 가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예들은 교과서에 잘 나오는 내용이고 선생님이 또 추려가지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예시들을 올려놨어요. 여기 있는 예시들이 열에너지를 방출하는지 열에너지를 흡수하는지 이것을 잘 알면 좋은데 이렇게 딱 봐서는 모르겠잖아요. 우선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 암기에 도움이 되도록 선생님이 실험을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많이 많이 얼음을 까서 수조에 넣어줍니다. 어우. 자, 얼음만 있을 때 온도는 영 점 삼 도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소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소금, 소금 넣어볼게요. 소금을 넣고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벌써 영하로 갔습니다. 영하. 영하 칠 도.
마이너스 구 도, 마이너스 십 도, 십일 도.
물과 소금이 만나면서 온도가 떨어진다는 건 무슨 반응이죠? 주변에 있는 열을 뺏어간다는 거죠. 흡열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음 주변에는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주변에 물체를 놓게 되면은 열을 뺏기게 되겠죠.
많이 넣으면 잘 안 오니까 조금만 넣어볼게요. 이대로 넣으면 터질 수 있어서 한 봉지 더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퍼백을 잠글게요. 밀봉을 했으니까 이대로 넣어서 한번 온도를 낮춰보겠습니다. 여기에 음료수를 두고 얼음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쪽과 아래쪽에서 열을 동시에 흡수하기 때문에 콜라의 열이 더 빨리 빠지겠죠. 액체 상태의 콜라가 열이 빠지면은 뭐가 되죠? 고체 상태의 슬러시가 되겠죠. 한 칠 분 정도 지났는데요. 콜라가 과연 열을 뺏겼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보이세요? 여기 슬러시 완벽하게 다 얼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녹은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완전히 얼진 않았지만 이렇게 얼음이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뭐 간장 같죠?
No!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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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얼음 있죠, 얼음. 이렇게 콜라가 얼음에게 열을 뺏기고 나서 고체 상태로 떨어진 거예요. 돌 아닙니다.
쭈빼기.
우와.
어, 여기다 버리면 어떡해.
<laughs> 어? 계속 이러고 있을게. 후. 글씨를 써볼까? 어, 쓸 게 없는데? 어, 메롱. 메롱. 어, 메롱이 아닌데?
메롱.
와, 탔는데? 탔다, 망했다.
아, 내 눈!
다 탔어. 안 돼, 돼. 어, 내 핸드폰 어떻게 하지? 카메라. 아, 보호필름도 안 했는데. 카메라 탔다, 망했다.
오늘 수업 끝.